안녕하세요. 오늘은 갤럭시 버디 삼 출시를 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갤럭시 버디 삼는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에 공개한 스마트폰이며 우리나라에는 사월 이십육일 날에 정식 출시를 하였습니다. 스펙은 전작보다 훨씬 더 괜찮은 구성으로 나왔으며 이번 메모리 램은 육 기가이며 저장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입니다. 확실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갤럭시 버디 삼 스펙도 무시 못할 정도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육 점 오 인치이며 크기도 어떻게 보면 프리미엄 폰들이랑 비교했을 때 상당한 크기를 자랑하며 그리고 배터리는 오천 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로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색상은 블랙, light blue, blue, yellow 이렇게 총 네 가지 색상으로 나왔으며 많은 대중들이 좋아할 만한 스마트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엘지통신사 단독 모델이기도 합니다. 출고가는 삼십구만 구천삼백 원으로 측정이 되어 나왔으며 실제 보급형 중에 스펙도 좋고 가격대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걸 휴대폰 성지에서 구매를 하게 된다면 현재 무료로 구매가 가능하며 차비까지 받아볼 수 있는 스마트폰이기도 합니다. 보통 성지에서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가량 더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구매할 때 부담감이 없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휴대폰 클라쓰에서 구매를 해보시면 되는데요. 네이버에 휴대폰 클라쓰를 치신 후 방문을 하여 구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